친구들, 샬롬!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이에요. 교회에 와서 친구들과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은 너무나 귀해요. 하지만 지금은 그럴 수 없어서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거예요. 친구들, 집에서 예배 드릴 때도 엄마 아빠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하며 예배 잘 드릴 수 있지요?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도 예배 잘 드릴 것을 전도사님은 믿어요. 친구들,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예꿈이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어요. 오늘은 특별히 그 기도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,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세요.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건강하게 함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. 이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리고 세계의 민족들이 건강하여지기를 기도해요. 친구들, 우리 다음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기쁜 모습으로 만나요. 샬롬!